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2월 9일 수요일, 예수님의 죽음을 예언했어요. 요한복음 11장 47절에서 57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산헤드린을 열어 의견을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사람은 많은 표적을 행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 사람이 하는 대로 계속 내버려 둔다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입니다. 그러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모두 빼앗아 버릴 것입니다. 그들 중에 가야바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야바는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가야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모르시는군요. 민족 전체가 멸망당하는 것보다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더 낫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십니까? 이 말은 가야바가 스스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해에 대제사장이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유대 민족을 위해 죽게 될 것을 예언한 것이었습니다. 가야바는 예수님께서 유대 민족만이 아니라 사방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날 이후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일 때문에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었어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대표들이 로마 사람들이 다시 유대를 공격할까 두려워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 한 사람을 죽여 로마의 공격을 피하자고, 그렇게 해서 유대민족 전체를 구하자고 말했어요. 그럴듯한 말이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는 계획 안에서만 예수님이 죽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만 하나님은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말처럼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처럼 죽게 하셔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 예수님의 죽음으로 많은 자들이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구원에 맞는 복된 삶을 살게 해주세요. 아직도 예수님의 죽음을 구원으로 받지 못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